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2년 11월 1일 참 좋은 새날을 선물해 주고 계십니다. <laughs> 여러분 근데요, 아마 놀라셨을 거예요. 인터넷 접속이 좀 불안정했는지 이 시작이 계속 안 되고 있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다 들어오셨나 모르겠는데요. 접속이 잘 되셨나 모르겠는데, 계속 접속이 불안정하다고 뜨면서 연결이 좀 시작하는 시간 5시 반에 되지가 않았었습니다. 지금 몇 분이 지났는데요. 댓글로 보니 접속을 지금 잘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자, 벌써 11월 달입니다. 11월 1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11월 이 한 달 동안 우리가 잘 살아낼 수 있도록 오늘 특별히 11월 1일 우리가 예배드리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도우심 구하며 나아갈 때에 이 험한 세상, 어두운 세상, 악한 세상 능히 이길 수 있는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 11월 한 달 우리 다 감당해낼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이 새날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가 무엇이든지 간에 능히 해결해낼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신이 나서 우리 전진 또 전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주시는 것입니다. 자, 우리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 약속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자, 11월부터 다시 하나님이 우리를 출애굽기 말씀으로 인도하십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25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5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자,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노순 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관유에 드는 향료와 분향할 향을 만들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아멘. 여러분 연결에 문제가 없으시죠? 또 지금 네트워크 연결이 불안정하다고 다시 연결을 시도한다고 저의 지금 노트북에는 떴는데 네, 잘, 예, <laughs> 안 권사님 잘 들린다고 또 이렇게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요렇게 그동안 온라인으로 이 새벽 예배를 이렇게 인도해 오다 보면 이렇게 네트워크가 불안정한 날들이 가끔 가다가 있는데요. 오늘이 왠지 그럴 것 같아요. 또 이제 지금 연결이 불안정하다고. 네. 하여튼 우리 오늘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서 우리 은혜를 사모하면서 우리 더 소중한 예배 시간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렇게 좀 불안정한 날, 뭔가 방해가 있는 날, 장애물이 있는 날이죠. 하나님이 더 귀한 은혜 주시고 또 우리가 꼭 받아야 될 은혜가 있는 것이고요. 또 응답이 있는 날인 것입니다. <laughs> 우리 이것을 집중하시면서 하나님 주실 은혜, 응답을 꽉 붙잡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예, 인터넷은 연결이 잘 되고 있는데 유튜브 이 서버나 유튜브 자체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하여튼 지금 잘 들리고 계시기 때문에 자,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이 시간 붙들기 원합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25장부터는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 백성들에게 성막을 지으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성막. 지금 이 하나님 백성들은 저 애굽에서 노예 하나님의 은혜로 다 청산을 하고 자유인이 되어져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주겠다고 약속하시는 가나안 땅을 향하여서 저들은 광야를 지금 통과하며 나아가고 있는 길이었습니다. 지금 그들 광야 한복판에 있습니다. 자, 이 광야 한복판에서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들에게 성막을 지어라, 성막을 지어라 명령을 하시는 것입니다.
근데요, 여러분, 성전, 어떤 뭐 이렇게 아주 뭐 고정된 한 장소에 고정된 아주 거대한 또 화려한 그러한 건축물을 지으라고 하시면서 그래야 내가 거기에 임하여서 뭐 영광을 나타내고 은혜를 베풀고 너희와 함께 하겠다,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에요. 지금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성전, 한 장소에 고정되어진 텐트, 성막을 지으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왜 성막을 지으라고 하실까요? 성전이 아니라 성막을, 그러니까 어떤 대단한 건축물이 아니라 한 장소에 고정된 건축물이 아니라 계속 텐트 쳤다가 접고 또 이동하여 또 폈다가 다시 또 접고 또 이동하고, 이러한 텐트 형식, 장막, 성막을 지으라고 하신 것일까요? 하나님 백성들이 당시에 광야를 이동하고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광야를 이동하는 하나님 백성들이었기에 지금 가나안 땅을 향하여 저들은 나아가는 이제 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동식 성전인 성막을 지으라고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참 텐트에 하나님께서 임하시겠다. 텐트에 임하여서 내가 영광을 나타낼 것이고, 텐트에 임하여서, 성막에 임하여서 은혜를 베풀 것이며, 성막에 임하여서 너희와 함께하여 가나안 땅까지 이끌어 줄 것이다. 아니, 영원까지 이끌어 줄 것이다. 여러분, 성막 가운데 하시는 하나님, 광야, 이 척박한 광야 한복판에 친히 하나님 백성들과 똑같이 텐트를 치시고 성막 안에 함께 하시며 인도해 주시겠다는 하나님. 우린 여기서 가슴 뭉클한 감동을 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어떤 이 성막이든 성전이든 뭐 고정된 대단히 큰 건축이든 아니면 이동식 이 텐트인 이동식 예배당인 이 성막이든 뭐 그런 어떤 구조물, 건축물이 있어야지만 하나님이 사람과 함께 하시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은 만유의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우주, 만물, 우리 그 모든 곳에 함께 하시는, 항상 임하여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시라고 소위 그렇게 우리가 말하지 않습니까? 성경이 가르치지 않습니까? 아니 계신 곳이 없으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꼭 어떤 성전이든 성막이든 건축물이 있어야지만 하나님이 뭐 거기에 임하실 수 있고 절대 아닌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이 지금 광야를 통과하고 있는, 광야를 통과해내야만 하는 하나님 백성들에게 성막을 지어라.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며 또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현장이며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성막을 지어라. 내가 거기서 너와 함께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광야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형편과 처지를 아시기에 우리 형편과 처지에 맞춰서, 눈높이에 맞춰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와 함께 고난당하시고 우리와 함께 울고 웃으시겠다고, 우리와 함께 모든 희노애락을 함께 하시겠노라고 하나님께서 이동식 성막 가운데 이 성막을 지어라. 내가 함께한다. 야, 여러분, 광야에서 이동하는 하나님 백성들을 위하여 성막을 지으라고 하신, 그리고 친히 그 성막 가운데 함께 하셔서 함께 하심을 보여주시면서 저들을 저 가나안 땅까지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 사실을, 이 은혜로운 사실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생각할수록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여러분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하나님이 얼마나 귀하신 우리 아버지이신지, 하나님이 얼마나 귀하신 우리의 목자이신지, 사랑의 인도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루 종일 곰곰이 광야에서 성막 가운데 함께 하심을 친히 보여주시면서 우리가 광야를 잘 통과할 때까지 성막 가운데 보여주시는 하나님, 이 말씀을, 이 사실을 여러분 곰곰이 곰곰이 하루 종일 여러분 묵상해 보시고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평생에 하나님, 이 말씀을, 이 사실을 여러분 곰곰이 곰곰이 하루 종일 여러분 묵상해 보시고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평생에 성막 가운데 함께 하시며 친히 함께 우리와 이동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 평생에 늘 우리가 되뇌이면서 우리 되씹으면서 묵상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광야 같은 인생길입니다. 광야 같은 세상입니다. 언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정말 광야 같은 인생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백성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백성들이 어디 있건 간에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시기 원하십니다.
여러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인류 가운데 가장 위대하게, 가장 아름답게, 가장 절정으로 나타나신 우리 그 사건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광야 이 통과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기 위하여 그 이동식 성전인 성막 가운데 함께 하시겠다 하신 것보다 더 충격적인 거룩한 충격을 주는 사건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친히 사람이 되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똑같은 사람의 몸을 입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같은 사람이 되어주시려고 친히 이 땅 가운데 아기의 모습으로 태어나시고 사람인 우리와 죄인들인 우리와 함께하여 주신 사건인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하나님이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은 사람이 되셔서 우리 사람들의 모든 죄를, 모든 사람이 타락한, 모두가 다 죄인 되어진 우리의 이 끔찍한 죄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친히 사람이 되어 다 짊어지시고 죄 없는 사람이 되셔서 우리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 은혜를 베푸실 때 하나님은 우리와 같은 사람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놀라운 은혜이십니까? 얼마나 간절하신 거룩하신 사랑이십니까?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하나님 백성들과 우리 사람들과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구원할 수만 있다면, 사람들을 천국으로 이끌 수만 있다면 하나님은 어디에라도 어떤 상황에라도 친히 사람이 되셔서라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구원하고자 사실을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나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임마누엘. 여러분, 임마누엘, 하나님의 이름, 임마누엘의 하나님, 정말 소중한 이름이고 정말 귀중한 이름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런 분이세요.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밖에 모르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가 되십니다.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우리가 어떤 형편과 처지에 있든지 하나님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놀라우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도 말씀이 충만.
네, 그래요. 지금 자꾸 이게 연결이 중요한 대목에서 연결이 자꾸 이게 뭔가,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우리 예수님, 하나님이신 우리 예수님은요, 당신의 영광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모습으로 나타내 보여주셨고요. 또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 우리에게 필요한 진리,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공급해 주신다고 분명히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오늘 연결이 좀 불안정하지만 이거 하나 꼭 기억합시다. 내 인생이 아무리 광야 같아도 또 우리 인생의 앞날에 어떤 광야 같은 현실을 우리가 맞닥습니다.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광야를 이겨낼 수 있도록, 광야를 통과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가 정복해야 될 가나안을 정복해낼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우리를 반드시 성막을 지으라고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성막을 짓는 데 필요한 이제 물품들, 헌물을 이제 하나님 백성들에게 드리라라고 이제 알리시죠. 자, 그런데 이제 성막을 지을 때 필요한 이 헌물들, 그 재료들이 이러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3절 가서 보니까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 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관유에 드는 향료와 분향할 향을 만들 향품과 호마노며. 여러분, 성막을 지금 짓는 데 필요한 여러 재료들을 하나님께서 언급을 하셨는데요. 알려주셨는데 보면 금, 은, 또 보석, 또 향료, 이것들은 굉장히 고가의 이제 물품들이고요. 또 굉장히 귀한 그러한 물품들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실, 또 염소 털, 또 숫양의 가죽, 여러분 이것은 당시 아주 흔한, 아주 일상적인 그러한 물품에 해당하는 것이었습니다. 등유, 어떤 뭐 촛불을 붙일 때 아니면은 그 어떤 난방을 할 때 이런 등유는 아주 일상적인 기름이었지만 또 관유에 드는 향료, 이건 또 아주 고귀한 오늘날 향수 같은 또 이제 값이 나가는 그러한 물품이었죠. 여러분 보면 금은 보석부터 시작하여 굉장히 고가의 아주 보물로 해당하는 그런 물품도 필요했지만, 그러나 실, 그리고 염소털, 숫양의 가죽, 그리고 뭐 이 등유, 아주 일상적인 그러한 소소한 물품들도 다 건축하는데 다 거룩한 재료로 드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입니까? 이것은 굉장히 귀한 상징인데요. 우리가 이 땅을 살 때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들, 뭐 아주 고가품부터 시작하여 일상적인 우리 그러한 소모품에 이르기까지 이게 다 뭐예요? 하나님께 드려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원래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까? 어떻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이 주셨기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고 사용하고 누릴 수 있게 되어졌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또 이러한 것들을 지금 당시 광야를 통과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성막을 짓는데 금과 은과 보물과 보석을 드릴 수 있었을까요? 또 이렇게 일상적인 물품들 넉넉 100년 이상 애굽의 노예들이었어요. 노예살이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여러분 100년 이상 노예살이하던 그들에게 어디 있었겠습니까? 또 여러분 다시 연결된 것 같아요. 또 이런 일상적인 뭐 염소, 양 이것도 노예살이하던 또 이게 넉넉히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까? 우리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교만하고 완악한 바로 왕과 애굽에 퍼부으신 것을 우린 기억합니다. 하나님 믿지 않고 하나님께 이제 반항하며 하나님 백성들을 끝까지 괴롭히고 죽이려고 한 저들에게 하나님이 정의의 심판을 내리신 거예요. 자, 그러하자 이제 저 바로 왕과 애굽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어 놓으면서 이제 그들이 그 온갖 금은 폐물과 또 필요한 것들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었다고 성경은 분명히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그 사실을 아마도 뭐 미안해서였을 것이고요. 그동안 너무 괴롭혔고 너무 부려먹었던 것에 대한 연결이 또 불안정한데요. 연결될 때까지 제가 자, 아직 연결이 안 되고, 예, 다시 연결된 것 같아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거룩한 위자료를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받았던 것에 대한 거룩한 위자료를 저 애굽 백성들이 지불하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섭리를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애굽에서 나올 때 400년 이상 노예살이한 것에 대한 거룩한 위자료를 하나님이 애굽 백성들 가운데 그 마음을 움직이심을 통해 받아서 나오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금은 보석과 또 여러 일상생활에 필요한 가축과 이 모든 물품들을 그들이 넉넉히 가지고 있었던 것이었죠.
자, 이거 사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여러분, 금은 보석부터 시작하여 일상적인 모든 소모품까지 여러분 다 하나님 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셨기에 가질 수 있었고 누릴 수 있었고 우리가 지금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명심합시다. 여러분, 우리가 많이 가졌다고 우쭐할 필요도 없고 해서도 안 되는 것이고 좀 적다고 낙심할 필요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우리에게 다 공급해 주시면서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 때로는 또 고가품도 공급해 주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광야 같은 세상을 천국 가는 그날까지 잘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잘 살아낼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 쓰임받으며 살아낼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때를 따라 지금 드려라. 어떤 뜻이 담겨져 있습니까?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 받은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받은 모든 것들을 죄를 위하여 또 심지어 마귀를 위하여 이 어떤 연결이 불안정해서 예. 네, 연결될 동안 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선하게 소중하게 우리가 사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네트워크가 뭔가 불안정할 때마다 제가 이게 메시지가 끊기면 안 되기 때문에 또 멎어야 되고 하니까 참 오늘 아주 <laughs> 예, 자, 그래서 욥기 1장 21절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갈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 신이오니 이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맞아요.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맡겨드리면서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자, 그리고요, 로마서 14장 8절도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그래요. 내 자신도, 그러니까 내가 받아 누리고 있는 것도 다 하나님 주신 것이지만 내 자신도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생명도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겠습니다. 사나 죽으나 내가 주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의 고백, 이 사실의 고백 우리가 잊지 마시기를 바라고요. 내가 주님의 것이기에 주님이 나를 책임지시고, 우리 가정이 주님의 것이기에 주님이 우리 가정을 책임지시고, 우리 교회가 주님의 교회이기에 주님이 우리 교회를 책임지시고 주님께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넉넉할 때이건 부족할 때이건 항상 우리 주님이 우리를 책임지신다는 사실 기억하시면서 담대하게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사모하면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앞나냐면 시편 139편 말씀 가서 보니까 자, 13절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나이다. 그죠? 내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16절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나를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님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아, 내 인생이 다 주님의 책에 이미 선택하신 나에 대해 다 기록되었다는 것입니다. 17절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야, 여러분과 저 보배로우신 하나님의 풍성한 계획이 예비가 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지금은 광야일지라도 광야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형편과 처지를 헤아려 주시면서 하나님이 때를 따라 공급해 주시면서 보배로우신 하나님이 계획하신 놀라운 앞날로 우리 모두를 강권적 사랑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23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아멘. 이 광야 같은 인생을 살며 여러분 있나 없나 우리가 살피며 말씀으로 그 악한 것들을 말씀의 칼로 잘라내고 그리고 성령의 불로 태잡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진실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따라갈 때에 우리의 앞날에는 보배로우신 하나님의 뜻이 풍성하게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다 나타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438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의 3절입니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광야 같은 인생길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형편과 처지를 아시며 친히 우리와 함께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인생의 모든 순간마다 우리가 진실한 예배자가 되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 꼭 붙잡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며 나아가서 오늘의 모든 광야를 이겨낼 수 있는, 돌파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겠습니다.
내게 모든 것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오니 하나님 뜻을 위해 살겠나이다. 이러한 결단으로 나아가서 우리의 모든 보배로운 뜻이 다 이루어지는 우리의 평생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가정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권적 사랑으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 붙들고 사는 우리 모두에게 오셔서 몸이 아픈 성도, 몸이 아픈 우리 자녀들 어루만지사 깨끗이 고침받게 하여 주시고, 마음의 어려움과 마음의 염려들 오늘도 우리 가정마다, 생업마다, 학업마다, 또 우리 교회 모든 구석구석까지 하나님이 살펴주시면서 맞춤형 은혜로 채워주시고 어두움을 이겨내고 빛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되어지며 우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모든 삶의 현장이 될 수 있도록 친히 도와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의 생명과 소망 되시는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우리 예수님 꼭 붙잡으시고 함께 하시는 예수님 붙잡으시고 삶의 현장에 기도하며 나아가셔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네트워크도 불안정하여 중간에 많이 끊기셨을 터인데, 예, 더 큰 은혜가, 더 큰 기쁨이 있을 줄.